안녕하세요. 오늘도 퇴근길에 영어 표현 하나, 오늘도 영어 개발입니다. 네, 오늘은 뭔가 내가 어, 할만하지, 어, 완전 가능이지, 어, 할만하잖아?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영어 표현 알려드릴게요. 이때 doable, doable. 이 doable은요, 우리가 그냥 일상 회화에서 진짜 많이 쓰이는 형용사예요. Possible과 같은 그 형용사인데요. Something is doable 이라고 하는 것은 something is possible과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당황하지 말자. 할 수 있잖아. Don't freak out. It's doable. Don't freak out. It's doable. 어, 그거 해볼 만한데? Oh yeah, that sounds doable. Oh yeah, that sounds doable. 자, 여러분, 우리 해볼 만한데? 어, 완전 가능이지 라고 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It's doable. It's doable. 네, 그럼 오늘 표현도 꼭 써먹어 보시고, 네, 오늘도 영어 개발하세요. 안녕.